상어를 요만한 것을 잡아가지고 조그마한 아쿠아리움 어항에 넣으면은, 아주 조그마한 어항에 넣으면은 한 6인치 정도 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작은 어항에. 그런데 그것을 큰 오션, 바다에 던져 놓으면은 그 상어가, 똑같은 상어가 8피트까지 엄청나게 크게 자란다고 합니다. 또 이 G.K. 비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집에 샤론의 장미를 심었는데 이게 자라다가 더 이상 자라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자라지 않았는가를 살펴보니까 이 장미가 햇빛을 받지 않아서 자라지 않게 되었다. 이걸 햇빛이 있는 곳으로 옮겨 놓았더라면은 담장을 넘어서 아주 크게 장미가 자랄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성전, 이 성전도 이 하나님께서 처음에 의도하신 목적은 끊임없이 확대되도록, 자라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갖고 있었던 그 마음입니다. 그 에덴 성전을 보면 에덴 동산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을 에덴 성전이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이 워크, 거느리셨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고, 또 아담은 제사장으로서 그곳에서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령하시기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온 세상으로 나아가서 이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이 성전이 끊임없이 확대되도록 성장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성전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이 유대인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까지 번져가도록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 이방인의 빛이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 하박국 2장 14절에도 보면 이 성전이 확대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땅끝까지 이르기를 원한다고 이 하박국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물이 온 바다를 덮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가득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성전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전이 아주 한 곳에 제한되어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확대되고 성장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 1장 11절에도 역시 그렇게 말합니다. 해 뜨는 데부터 시작해서 해 지는 데까지 이방 민족들 가운데 내 이름, 즉 하나님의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대한 그 의미 부여가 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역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은 3일 후에 내가 성전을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자기의 몸이 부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자신이 성전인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태복음 20장 18절에서 20절에 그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온 종족에게 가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즉 제자 삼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벗어나서 온 세상 끝까지 성전이 확대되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그 성전이 확대된 모습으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님께서 오순절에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임하였는데 오순절 때 임한 그 성전은 성령의 강림은 성전의 형태로 임하였다라고 G.K. 비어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큰 성전, 가장 크게 확대된 성전이 계시록 20장에서 21장에 있는 하늘에 있는 성전입니다. 그 성전은 물리적인 건물, physical temple은 없어지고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빛으로서 성전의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The presence of God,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하나님과 예수의 빛, 그 하나님의 빛이 예수를 믿는 사람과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이라고 계시록 21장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그의 무한한 자원을 그의 백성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으면서 공급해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것이 종말에 이루어질 가장 확대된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확대하기로 작정하시고 목적하시고 이 성전을 이 세상에 두었는데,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성전을 제한시키려고 더 이상 확대하지 못하도록 하는 걸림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말라기서 1장에 보면 이 유대인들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병들고 또 남에게서 훔치는 것을 예물로 드리고 또 마치 썩었는 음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이런 썩은 고기, 이런 부패한 희생물을 너희들을 다스리는 로마 총독에게 한번 줘봐라. 그 사람이 기뻐하겠느냐? 기분이 좋겠느냐? 하물며 너희들이 나에게 이런 것을 갖고 오느냐? 나를 멸시하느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을 멸시하기 때문에 말라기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제구실을 하지 못하는 이 성전을 문을 닫아버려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무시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성전 문을 닫아버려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고린도전서 3장과 6장에도 역시 성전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성전을 확대하는 것을 방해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파괴시켜 버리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우리의 body, 우리의 몸이 곧 성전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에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서 아들이 자기의 계모를 범하게 되는 그 일을 저지르고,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이 자유로운 행위다라고 정말 자유롭네, 자유를 만끽하네 하면서 그 사람을 찬양하고 높여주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 내에 있는 사람들끼리 돈을 더 상대방으로부터 더 빼내기 위해서 불의하게 세상 법정에 가서 소송을 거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이것을 들었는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 몸은 성전인데 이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파괴해 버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도덕한 일을 우리가 저지르게 되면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presence가 더 확대되지 못하고 막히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성전의 확대를 방해하는 아주 큰 요소는 사탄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임재, 예수의 임재, 이것이 확대되려고 하는데 그 확대를 막는 것이 이 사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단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눈을 가려가지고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예수를 믿으세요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면 믿지 아니하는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사단이 그 사람의 눈을 가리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깨달음입니다. 아, 예수가 나의 메시아구나. 나를 궁극적으로 구원하신 자시구나 라고 성령님께서 이야기를 하시고 또 바이블이 말씀하시는데 그런 깨달음이 오려고 하는데 이 사단이 싹 갈아먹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이 하나님의 presence, 하나님의 임재가 그 사람에게까지 확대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 중에 하나가 사단이 믿지 않은 자에게 역사하지 못하도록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이 지금 성전이 확대되지 못하도록 애쓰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 본문에 나오는 이 성전은 헤롯 대왕이 만든 성전입니다. 엄청나게 사이즈가 크고 또 금으로 도색을 해가지고 아름다운 성전입니다. 헤롯 왕이 원래는 이 사이즈를 하나님께서 좀 제한시켜 놓았는데 피지컬한 템플을요. 그런데 이 헤롯 대왕이 성전 규모를 굉장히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곳에 플라자를 만들어 가지고 비즈니스 할 수 있는데 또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장소 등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에 난간들이 있는데 이 난간들에 팻말을 붙여놨습니다. 헬라어와 라틴어로 적어놓기를 외국인이 지금 이 선을 넘어서 성전 안뜰로 들어가면은 그 사람은 잡혀서 사형에 처해지게 된다 라는 그런 팻말이 군데군데 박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성전 안에 있을 때에 그 안에 있던 유대인들이 이 바울이 드로비모라고 하는 에베소 이방인을 데리고 온 줄 알고 이 사람 바울이 이방인을 이 성전 안에 데리고 왔어요 라고 막 소리를 지르니까 막 군중들이 선동을 받아가지고 바울을 막 잡아서 바울의 멱살을 잡고 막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 로마 군인들 천부장이 나중에 그 사람을 바울이 맞아 죽을까 싶어가지고 붙잡아가지고 이 barracks, 이 막사로 이제 데리고 가는 장면입니다. 그때 바울이 처음에 내가 말 한마디 해도 되냐고 그리스 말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막사 층계에 올라갔을 때는 히브리 말로 내가 저 사람들한테 말해도 되냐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은 그리스 말도 할 수 있고 히브리도 말할 수 있구나. 어쨌든 간에 이 유대인들은 드로비모라고 하는 에베소 사람은 이 이방인인데 바울이 이 이방인과 성내에 시티 안에, 예루살렘 시티 안에 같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바울이 이 드로비모 에베소 사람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왔다고, 그래서 성전을 더럽혔다고 생각하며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이방인들은 똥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똥 묻은 개가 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면 성전이 더럽혀진다. 그래서 이 성전을 더럽힌 바울을 죽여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은 너무 좁아요. 이 하나님의 presence, 이것을 자기들만 독점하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신 성전은 이방인들에게까지 빛이 전달되고 그들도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품으로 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에 순례객으로 왔을 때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이 원래 하나님의 뜻이었지만은 이 성전을 자기들만 독점하겠다. 하나님의 임재를 자기들만 독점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 성전이 확대되는 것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전의 확대를 막아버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사람은 바울이죠. 바울이 아시아와 유럽을 전도한 후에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유대 사람들도 예수를 메시아로, 구원자로 맞아들여서 그들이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성전이 확대되기를 원했던 자였죠. 그래서 바울은 죽음을 무릅쓰고 이 성전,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또 다른 성전인 예수를 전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 단지 물리적인 건물이 아닙니다. 원래 이 성전은 하나님의 presence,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성전이 우리를 통해서 확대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presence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확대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떨 때 그렇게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들이 순종하게 될 때에 우리들이 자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양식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자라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음식이 되게 할 때에 그것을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들이 성장하게 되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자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될 때에 어떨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혼을 막 흔드는 것 같이 우리의 영혼에 깨달음이 있게 됩니다. 그럴 때에 자라게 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드라마만 보고 BTS만 듣고 그러면 이게 자라지가 않습니다.
이 세상 문화를 에만 계속해서 absorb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expand 되지 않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그 말씀 가운데 깊이 들어가게 될 때에 우리 영혼이 자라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확대됩니다. 또 하나님의 임재를 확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기도하는 곳에 나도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두세 사람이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기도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없지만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으로 확대됩니다. 그래서 같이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임재가 점점 점점 확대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또 우리들이 fellowship을 가질 때, 성령 안에서 fellowship을 가질 때 이 하나님의 임재가 확장됩니다. 또 아주 이 말은 좀 어렵지만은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확장됩니다. 고린도 후서에도 있지만은 바울이 예수 이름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에 성령께서 더 강하게 역사했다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체포되고 또 이방인한테 두들겨 맞고 또 유대인들에게 두들겨 맞고 강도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예수 이름 때문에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고통이 자기의 삶에 오면 올수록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있다는 그 느낌이 더 강하게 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받는 것이, 예수 때문에 고난받는 것이 우리에게 손해가 아니고 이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presence가 expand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않아요? 예수 이름 때문에 순교를 당하게 되면 그 순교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씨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받는다는 것은 내가 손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고, physically 손해를 보고, mentally, emotionally 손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해를 보지만은 남을 사랑함으로써 손해를 보지만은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presence가 펼쳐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전 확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전도입니다. 전도는 예수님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메시아이다라고 우리의 말로 우리의 행동으로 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전적으로 구원할 수 없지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를 믿는 것이다. 예수를 신뢰하는 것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말로 전달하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이것이 전도되면 될수록 이 하나님의 presence가 점점 점점 확대됩니다. 그래서 우리 잠시 동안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presence가 확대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아주 가까운 우리의 가족으로부터 또 직장 동료에게 더 넘어서서 이 나라, 더 넘어서서 세상 끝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성전을 확대시키는 것이 우리에게.